안녕하세요. 파도TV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는 이곳은 하얀 눈이 솔송이 내렸는데요. 여러분 사시는 곳은 어떤가요? 겨울이라고 모두 다 눈을 볼 수 없지요. 마치 우리가 모두 다 행복할 수 없는 것처럼. 네, 오늘은 제가 이 권정생 님이 쓴 몽실언니라는 책을 갖고 나왔습니다. 제가 그 상담실에서 그 내담자를 만나다 보면 절대 빈곤이나 정말 세상에 이런 일이처럼 한 인간이 극복하기에는 너무 힘든 고난 중에 있는 내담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때 제가 느낀 건 정말 원죄냐, 종교인들처럼 원죄 때문이냐, 아니면 불교 신자처럼 업보 때문이냐, 이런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니면 도대체 이 고통과 이 고난의 원인이 어디에서 온 걸까, 이런 되는데요. 그런 내담자들에게 제가 딱히 어떤 가벼운 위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제가 위로라도 그분들에게 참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럴 때 이런 책을 쓰곤 하는데요. 같이 같은 현재 고난을 겪은 그런 주인공이 있는 책을 읽다 보면 참 동병상련을 느끼고 카타르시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가요? 시집살이를 너무 많이 해서 너무 억울한 게 많은 내담자가 일본 소설인 오싱이라는, 그게 드라마로도 됐던 그런 내용이죠. 그 오싱이라는 여자의 시집살이를 하는 그 힘든 그 결혼 생활을 한 책을 읽다 보면 정말 그 사람이 나 같고 내가 그 사람 같고 하는 어떤 동일시를 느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럴 때 이 책을 그 내담자들에게 권하곤 하는데요. 이 몽실언니의 대강 내용은 이제 아주 저소득이죠. 정말 절대 빈곤인 그런 가정에서 아버지는 돈 벌러 나가고 어머니는 이제 뭐 그런 기대할 수 없는 아버지와 힘든 그 생활고 때문에 이 몽실이를 데리고 재가를 하게 됩니다. 이제 이 재가를 되는데 친아빠가 이제 다시 돌아와가지고 몽실이와 몽실이 엄마가 도망간 걸 알고는 또 그 집을 찾아가게 되죠. 그러면 또 그 집에서는 또 그 새 아빠하고 엄마하고 싸우게 되는데 그 와중에 새 엄마가 그 몽실이한테 넘어져가지고 다리를 또 다치게 돼요. 그러니까 정말 자기 친부모 밑에 살지 못하는 것도 애환인데 또 부부싸움 끝에 엄마 몸이 떨어지는 바람에 또 다리까지 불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희들이 어려운 가정에 태어나서 빈곤 가정의 아이들이 성장하기도 참 어려운데 거기에다가 또 장애까지 입은 사람이라면 훨씬 인생을 살기가 어려울 겁니다. 자, 그런 이중고를 또 갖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모가 또 몽실이 데리고 친자식이니까 다시 데려오죠. 엄마 밑에서 데려와서 친아빠랑 사는데 또 친아빠는 이제 재혼을 하게 돼요. 근데 그 새어머니는 다행히 착하고 예쁜 여자였지만 몸이 너무 허약해서 난남이라는 동생을 낳고 죽게 됩니다. 자, 아버지는 그리고 전쟁통에 또 6.25 전쟁이 나는 바람에 또 군인으로 나가게 되고요. 그러니까 고스란히 난남이라는 그 여동생을 자기가 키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요. 새어머니 돌아가셨죠. 그러니까 동생만 남죠. 아버지는 또 군대에 갔죠. 그래서 사실은 보면 몽실이 어린 시절이 거의 누락이 됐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가 겉은 어른인데 굉장히 어린아이 자아를 갖고 있는 사람들 보면 어린 시절을 충분히 못 자는 사람이 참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흔히 그런 사람 보고 어른스럽다, 철들었다, 훌륭하다 이러지만 저는 그러한 사람의 그 구조를 꼭 그 지하공사가 잘 안 된 건물이라고나 할까요? 처럼 아주 위태위태합니다. 사람은 각 시기를 충분히 그 나이답게 사는 게 굉장히 성장 과정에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가정 상황이나 또 미성숙한 부모들 때문에 그 시기가 누락된 사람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충분히 어린 시절에 어린이답게 어리광도 부리고 뛰어놀고 해야 되는데 이제 어떤 환경적인 여건이나 부모들의 기질 때문에 어른스러움을 강요당하거나 어른스러울 수밖에 없는 운명인 사람들은 반드시 나중에 그 결핍된 것을 찾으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이 알코올릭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게임 중독이든 도박이든 여러 가지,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성 중독이든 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이상 행동을 보이게 돼요. 그래서 아니 저렇게 멀쩡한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유치한 행동을 했지? 네, 이런 행동도 가끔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주 말 잘 듣던 30 넘도록 정말 모범생이고 약대까지 가서 정말 두 아이의 아버지며 가장이며 그랬던 한 남자가 어느 날 갑자기 이유도 없이 아내보다 별로 나을 것도 없는 여자와 그냥 사랑의 도피행으로 아무 책임을 느끼지 않고 떠나버리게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은 지금 그 자유롭고 아무 책임도 지지 않던 그 어린 시절을 그 사람은 갖고 싶은 겁니다. 자, 어쨌든 몽실이는요, 하여튼 이런 제가 아무리 분석이 필요 없이 운명이 그렇게 힘든 운명을 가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아버지가 병들게 되고 결국 그 아버지마저도 돌아가시게 되죠. 그리고 또 이 아이는 나중에는 또 그 친엄마마저도 심장병으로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복 동생까지 키워야 되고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여정을 겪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은 결국 이 몽실이는 나중에 양공주라 그러죠. 흔히 미군 부대에서 그 미국 사람들과 같이 사는 사람, 그 집안일을 도와주게 되고, 또 나중에 친구들만 보고 싶어서 같은 고향에서 자기 이복 동생이 모두 다 이렇게 또 새엄마 만나서 간 아이도 있고 난남이도 부잣집에 양녀로 가고, 그러니까 가족이 모두 모여 살기보다 전부 다 뿔뿔이 흩어지는 그런 걸 또 겪게 돼요. 그러니까 그나마 어설픈 그 가족이나마 모여 살고 서로 힘이 되는 게 아니라 나중에 모두가 뿔뿔이 흩어져서 거의 <laughs> 해체되는 분위기죠. 그런 한 인간이 겪기 어려운 그러한 힘든 여정을 겪으면서 몽실이는 거친 세상을 계속 살게 돼요. 그래서 30년의 세월이 흘러가지고 두 아이의 엄마가 되는데 몽실이는 여전히 그래서 삶을 포기한다든가 자살을 시도한다든가 자포자기해서 나는 왜 이렇지 하고 자기 비관을 하는 게 아니라 여전히 그 운명을 꿋꿋이 받아들이면서 아이들과 남편의 든든한 지지자가 돼서 굳세게 그 수많은 풍파를 맞고 의연히 서 있는 벼랑 끝의 소나무처럼 쓰러지지 않고 이 세상을 뚜벅뚜벅 묵묵하게 살아가는 어떤 굳센 여인의 모습을 이 몽실언니에서는 잘 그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청소년이나 지금 현재 아주 힘든 가정이 와해되거나 또 부모의 지지를 못 받는다든가 이런 사람들이나 또 성인 중에서도 지금 너무너무 흔히 우리가 팔자가 기구하다 이런 표현을 속된 표현을 쓰죠. 그러니까 팔자가 기구 너무해서 신세한탄을 많이 한 사람에게 동병상련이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몽실이가 자포자기하거나 자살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두 다리를 짚고 어렵지만 꿋꿋하게 그 자리에 서서 우리 모든 사람에게 귀감이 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책을 줌으로써 다시 한번 주인공들에게 아, 나는 그래도 몽실이보단 낫지 않은가. 아, 몽실이도 이겨냈는데 하면서 뭔가 잔잔한 어떤 감동과 교훈을 주는 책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독서치료에 많이 활용하곤 합니다. 예전에 제 미술치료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거기 왜 깨어진 신뢰라는 제목으로 엄마가 5학년 때 갑자기 아버지랑 다투고 다시는 단 한 번도 전화도 안 온, 그래서 아이가 거의 5학년 때 엄청난 고통을 받은 그런 사례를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 학생에도 제가 이 몽실이라는 책을 줬더니 원래 걔가 책을 하나도 읽지 않은 아이인데도 그 자리에 앉아서 3분의 2를 읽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자기 처지와 비슷하거나 동병상련이 되는 대상에게는 자기 감정을 투사하는 그런 역할이 있어서 굉장히 치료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사람에게는 이런 책도 주지만 상담의 마무리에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해줘요. 우리가 굉장히 바이올린 중에 비싼 바이올린, 명품 바이올린의 재료는 로키 산맥 한 3000m 높이에서 수목 한계선이 있답니다. 더 이상 나무가 자라지 않을 정도의 그렇게 춥고 고지대가 있는데요. 그 수목 한계선인 지대에 정말 센 바람으로 인해서 곱게 이렇게 서지도 못하고 이렇게 무릎 꿇고 있는 나무, 그러니까 거의 그 바람을 피하려다가 보니까 자연스럽게 무릎을 꿇고 있는 나무가 있는데 제가 그 나무 얘기를 많이 해줍니다. 우리가 볼 때는 <clears throat> 명품 바이올린의 재료 그러면은 굉장히 곱게 잘 자라고 또 수목 관리인들이 잘 다듬어주고 좋은 환경에서 일정한 일조량을 받으면서 큰 나무로 만들 것 같잖아요. 생각해보세요. 2천만 원, 3천만 원짜리 호가하는 바이올린이 그렇게 못생기고 형태도 뒤틀렸고 그런 열악한 지대에서 자란 나무로 쓴다는 것을 누가 상상하겠어요. 저도 이 글을 읽기 전에는 당연히 그런 명품 바이올린은 정말 나무 중에 아주 정말 좋은 환경에서 또 멋진 모습으로 서 있는 나무를 잘라서 쓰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그 명품 바이올린은 정말 그 수목 한계선에서 무릎 꿇는 나무로 오랫동안 해풍과 비바람을 맞은 그 고난을 견뎌낸 그 나무만이 아름다운 소리를 낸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 내담자에게 꼭 헤어질 때나 아니면 상담의 마지막에 그 얘기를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누구누구는 반드시 명품이 될 거다. 지금 그 고난이 정말 고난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너를 단련시켜서 반드시 품이 넓은 사람이 되든 아니면 그런 한계를 극복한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 다른 사람에게 없는 의지력이든 뭐든 자원이 생길 거다. 그때 여러분 그 내담자의 표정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눈동자가 흔들리거나 눈시울이 붉어지곤 하죠. 제가 그렇지만 이런 말을 했다고 그분에게 어떤 위로가 크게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단지 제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이거밖에 없다는 게 참 난감한데요. 그래도 고난 중에 있는 그분들에게 이런 말은 정말 큰 위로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고통이나 고난이 왜 이 세상에 있을까? 원죄일까 업보일까 정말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요. 저는 서강대학교에 있는 송봉모 교수님과 같은 견해를 갖고 있습니다. 고통은 인간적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이면 누구나 피할 수 없이 꼭 우리가 어떤 자격을 갖추거나 재능을 갖기 위해서 어떤 힘든 과정을 거쳐야 되는 것처럼 인생이란 학교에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왜 줘야 되는지는 우리를 이 땅에 보낸 신만이 아시겠죠. 하지만 우리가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할 도리는 그들을 당신이 이랬기 때문에 지금 힘든 거다 하는 비난이나 판단보다는 그들의 삶이 의미 있다고 힘내라고 이런 의미부여와 격려만이 현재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도 여러분도 여러분이 겪은 힘든 일이나 주변 사람들의 힘든 일이 어떤 의미가 있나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